Defensive Measure 시리즈 작가 손종준입니다. 작년에 옆집에 사는 예술가 프로그램을 굉장히 그 재미있게 그리고 의미있게 보았는데, 나랑 비슷한 방향으로 그리고 비슷한 일을 하고 있구나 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존재한다라는 것을 확인할 때 그때 굉장히 힘도 나고요. 나에게도 좋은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벽에 대해서 처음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서 그 사람과 사람 사이의 벽이라는 것이 어, 점점 높아지고 있고 점점 견고해지고 있는데, 어, 진짜 공간을 구획하기 위한 그런 벽의 형태를 띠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만약에 그 벽이 존재한다면 사람을 감싸고 있는 상당히 약한 형태의 그런 갑옷 모양이지 않을까라는 상상부터 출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뭐 짧으면은 뭐 이, 삼 일 또는 뭐 길면 한 일주일 어, 같이 이제 생활하면서, 또는 이제 아주 긴 시간 동안 예를 들어 한 육 개월, 뭐 일 년까지도 같이 만나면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컴플렉스 그리고 어떤 아우라 이런 것들을 제가 파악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작업실에 돌아와서 그 사람에게만 맞는 어떤 정신적 갑옷을 제가 제작을 하는 거예요. 그 모델이 어떤 사람이냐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모델은 어 이제 흔히 사회적 약자라고 우리가 부르고 있는 또는 불려지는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신체적인 장애나 정신적인 장애 또는 장애에 가까울 정도의 어떤 우울증 같은 것을 앓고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을 어, 대상으로 하고 있고, 제가 이 작업을 하는 이유는 제가 만든 작품을 그러한 사람들한테 착용시킴으로써 사회적으로 존재하는 이제 유형 또는 무형의 공격적인 요소가 있잖아요. 어, 그러한 공격적 요소로부터 자신이 보호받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을 제가 주고 싶은 것입니다.
평소에 어, 사회적 문제를 작업과 연결시키는 그런 작가들이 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은데 어, 이런 사람들이 이제 뉴스나 아니면 미디어를 통해서 보고 있는 그런 사회적 현상들을 작품으로는 어떻게 형상화시킬 수 있는지를 어, 대중분들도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그런 굉장히 값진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어떤 이런 갑옷 같은 걸 가지고 이렇게 또 작품 활동하는 게 좀 신기하기도 하고 하여튼 재밌었습니다. 네.